에덴 바이오 벽지는 환경 표지 인증, 녹색 기술 인증 등 주요 친환경 녹색 인증을 받아 그 기능과 효과를 널리 인정받았으며 그 결과 전국의 주요 회원가는 공공기관과 건설사, 학교, 평창 동계올림픽 알펜시아 등 다양한 다중이용 시설에 시공되어 환경부 장관 표창을 비롯 소비자가 뽑은 올해의 녹색상 등 각종 환경 부문에서 영예로운 수상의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.
저 이게 일반 그냥 종이벽지랑은 다르게 좀 본드나 그런 것들도 다른 걸 써야 되나요?
네. 일반적으로 실크 벽지하고 거의 비슷하게 시공을 하는데 어, 천연 벽지용 풀이 별도로 또 있어요.
네. 아, 일반적으로 쓰시는 그 그런 풀이 아니고요.
그런 풀이 아니고, 예. 그 다음에 저 풀은 일반 풀이 아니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풀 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접착제 있잖아요.
네.
그건 거의 비슷해요.
음, 그러면은
뭐 수성, 수성 실리콘이라든가 지물용 본드 뭐 약간 사용을 해야 돼요.
네. 뭐 50에서 나온 그 503 그런 것들.
예.
예. 그 외에는 그냥 시공하시는 분들이 특별하게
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실크 벽지 다년간 도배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시공하실 수 있는 벽지입니다.
그냥 하는 건 네.
최고의 전문기술로
이음매도 그냥 일반 종이벽지처럼 약간 겹침 이음으로 하나요?
그러니까 합진 겹혀서 시공하는데 이건 맞물림 시공.
네. 아,
예, 실크 벽지 똑같다는 얘기죠.
티는 거의 안 나나 보네요, 그러면.
예?
티는 거의 안 나나 보네요, 맞물림.
그렇죠. 만약에 티가 난다라고 하면 저희 그 회사 설립된 지가 23년째인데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된다라면 대중의 호응을 받지 못하겠죠.
아, 저는 이게 종이벽지랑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, 예.
그러니까 뭐 거의 뭐 종이벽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왜 그러면 화학재료가 안 들어가 있거든요. 이 벽지를 바꿔주면 기존에 앓던 아토피라든가 천식, 비염 이런 환경성 질환이 개선이 된다는 거죠.
네. 그런 게 심하죠.
이게 벽지거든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고객님이 생각하는 그런 그 단순한 벽지가 아닌 기능성 벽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석고에 칠 때도 도배사분들이 그 네바리 같은 거 치잖아요.
그렇죠.
이것도 같이, 같이요.
똑같이 해야 예. 부직포 해야 되나 부직포 해야 되나. 예.
음,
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다만 천연벽지, 실크벽지는 실크벽지는 비닐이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로라지를 할 때 뭐 강력하게 해도 되는데 이 천연벽지는 너무 과격하게 하면 안 돼요.
부드럽게.
네, 부드럽게 그렇게
계피벽지.
계피벽지.
음, 녹차도. 음.
이 녹차 벽지. 요것도 이제 40만 원짜리 오른다. 그 다음에 아시겠지만 여기 라벤더 벽지. 이 라벤더 꽃잎이 건조가 돼서 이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. 최고급 벽지예요.